이거 완전 밥도둑이죠. 의외로 이게 명절 때 북어포가 집에 그냥 있다는 분들이 조금 많았어요. 해장국은 우리가 해봤으니까 무쳐봐야죠. 이렇게 대충 찢어서요. 200g. 요거는 청주 반컵인데 얘를 조금 부드럽게 해주기 위해서. 근데 물보다는 청주나 맛술이나 그거를 사용하는 거를 저는 더 권장해요. 흐물흐물하게 뭐 푹 적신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 정도 조금 촉촉하게 이렇게 잠시 놔둘 동안 이제 양념장을 맛술 한 컵, 간장, 고추장 한 컵, 네, 잡내 제거용으로 집된장 한 스푼 조금 안 돼요. 고춧가루 고우라고. 요거는 쌀조청입니다. 이거는 한 컵을 넣으셔도 되는데 달지 않아요. 은은해서. 요거 생강 파우더, 마늘 파우더. 이거는 퍽퍽 끓이는 게 아니라 자기네끼리 어우러져서 끓어오르면 불 끈다 생각하고. 그럼 이제 황태채에다 이제 부어 보겠습니다. 지금 바로 먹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냉장고 속에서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지나면 더 맛있죠. 쪽파가 있으면 쪽파를 올리면 좋은데 없어서 대파하고 청양고추 하나하고 마늘 다진 거, 참기름 한 스푼 정도. 요거는 일반 우리 그 무슨 진미채나 그런 거보단 조금 짜요. 황태채 200g 갖고 하니까 요거 한 1리터 정도 될 거예요. 하고도 이렇게 이만큼 먹을 만큼 또 남았어요. 이렇게 하면 한 가닥씩만 먹으면 될 것 같아요.